예, 산업연구원에서 성장동력산업연구본부는 사실 제조업 중심으로 연구본부입니다. 제조업이 성장동력이 계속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름 지은 거고요. 어, 미국 대선 향방에 따른 한국 산업 영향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대선이 왜 중요한가라는 부분들은 어, 우리가 수출 주도형 성장 전략에 의해서 성장해온 국가고요. 대외 의존도가 매우 높고 그리고 미국과 중국에 대해서 수출을 많이 하고 그리고 많이 수입을 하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왼쪽 아래에 보시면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우리의 제조업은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주력 산업들이, 어, 양의, 그, 양의 그 성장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에서 이십일 년에까지의 데이터를 보면은 평균 성장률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중간에 있었던 시기가 이천십오 년입니다. 중국이 어, 글로벌 수입 국가에서 글로벌 수출 국가로 전환을 했고, 어, 많은 산업에서 공급 과잉 국가로 전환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동시에 글로벌 공급망 부분에서 미국이 지금 굉장히 코로나 이후에 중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 글로벌 공급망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위상과 역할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미국이 만약에 이번에 대선에서 글로벌 공급망의 구조 재편 그리고 국가 국제 산업 분업 구조 이런 것들을 많이 바꾼다라면 우리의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정책 변화는 주요 산업의 글로벌 공급 구조와 그리고 공급망 재편의 속도와 범위에 많이 영향을 미칠 것으로 봅니다. 오른쪽, 아, 아래쪽 위를 보시면은 산업 전체를 보시면은 미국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세계 전체의 부가가치 생산에서 일정하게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제조업으로 넘어가면 전혀 다른 판도들이 보입니다. 이천 년에 십칠 퍼센트, 십팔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던 중국이 불과 오 년 만에 이천십오 년에 이천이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미국이 조금씩 줄어들었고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한국은 그럭저럭 유지를 했는데요. 이 이천십오 년이 어떠한, 어떠한 시기냐면은 중국이 중국 제조 이공이오를 발표한 시기이고 글로벌 제조 그리고 산업에서 패권을 가져가겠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에 지투로 부상하겠다라는 이러한 전략들을 제시하는 때입니다. 따라서 이천십오 년부터 트럼프의 등장은 우연이 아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어, 신자유주의와 세계화라고 하는 것들이 제조 기반의 해외로 이전들을 가속시켰고 그것이 대부분 중국으로 갔고 그리고 그 대부분이 제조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것이고 그 대부분의 수혜가 중국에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것의 결과는 어, 글로벌, 유럽과 그리고 미국에서의 중산층의 붕괴 그리고 좋은 일자리의 해외 유출이라는 것들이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중국이 세계 최대의 제조업 생산기지로 부상한 것들에 대해서 단순히 미중 간 패권 경쟁이 아니라 중국과 나머지 국가들 간의 진영 간의 그런 패권주의가 됐다라는 것이고 사실 그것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resilience, 복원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어, 산업정책이 굉장히 강조가 되었었는데 이것이 결국은 코로나, COVID 이후에 중국 견제를 위한 거의 노골적인 국제적 공제 공조가 이루어졌고 그 사이에 낀 한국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라는 것들을 시사합니다. 여기에 미국의 대선이 많은 부분에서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무역구조와 산업정책입니다. 미국의 대외무역 적자는 계속해서 높아졌고요. 어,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 년 이후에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무역 적자는 늘어났고 이십이 년에 이조 달러 기록했고 작년에도 기록했고요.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결국은 이렇게 되면서 어, 장기간 중국, 아시아, 한국도 중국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리틀 차이나라고 하는 그러한 그 오해, 오해는 아니고요. 많은 성과를 받았고 사실은 제조업 생산 기반이 유출되었었고 러스트벨트 지역의 중산층 붕괴로 인식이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들이 결국은 어, 코로나 이후에 공급망 안정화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그 내면에는 제조 기반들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가겠다는 리쇼어링 부분들, 그리고 미국의 제조 역량을 회복하겠다라는, 확보하겠다는 이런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의 무역적자 대상국입니다. 중국이 가장 크고요. 따라서 중국에 대해서 가장 노골적이지만은 나머지 아까 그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바이, 바이든과 트럼프 그리고 해리스와 트럼프 사이에 그 정책의 차이에 있는 멕시코, 베트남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 캐나다, 대한민국, 뭐 이, 나머지 국가들에 대해서 어떠한 입장을 취할 것인가라는 것들이 갈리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대중국 통상 관세 정책 부분들은 누가 되든 강화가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형태를 가지느냐라는 것이고요. 대부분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앞으로도 말씀드릴 것은 자본재 그리고 혁신, 첨단 제품이긴 하지만 소비재 부분에서도 온라인 리테일 사이트의 공격적 영업에 대해서 미국은 계속해서 지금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어, 미국이 그 여러 가지 통계들을 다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십구 년 이후에, 어, 대중국 그 통상 무역 보호무역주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나타난 이상한 현상들을 나-, 포착한 것이 오른쪽 아래표입니다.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 대만, 아, 타이, 태국, 베트남 이런 국가들로도 수입이 계속해서 늘어났다라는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중국의 간접적인 이 지역들을 경유한 간접적인 중간재 수입들이 늘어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결국은 아이피, 아이피에프, 인도, 인도 태평양 이 연안 국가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부분들에서 해리스와 트럼프의 그 앞으로의 전략들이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무역적자 규모 축소를 위한 법률 제도, 정책 방향성의 속도에서 어, 한국은 결국은 중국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리고 어, 글로벌 사우스 또는 아세안 이 지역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리스크인 동시에 기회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들을 많이 해주셔서요. 이 부분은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어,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책은 무역과 투자에서는 de-risking, 결국은 리스크 부분들을 회피하겠다는 것과 어, 다 필요 없고 전략적으로 디커플링 하겠다라는 전략들이 있고요. 그것들이 그 아래에 있어서 첨단 분야에 대해서 선택적으로 가져가겠다라는 민주당 또는 해리스 전략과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자국 중심의 공급망과 그리고 onshoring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트럼프 또는 공화당의 정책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통상에서도 다자간 무역주의를 통해서 그 현재에 있어서 미국의 생산 기반, 제조 기반 부분들을 차츰 회복하고 그것을 현재의 제조업이 아니라 미래의 제조업 기반으로 재편하겠다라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는 민주당에 비해서 공화당은 현재 있는 것들 기간 산업과 그리고 미래의 전략 산업들 모두를 다 동시에 그 같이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것이 갈리는 것이 reshoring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다 구체적으로 friendshoring 그리고 onshoring 위주로 가져가겠다라는 이런 전략의 차이로 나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경제협력과 미국 우선주의로 나뉘고요. Buy America와 그리고 음, on, 그러니까 Made in America와 그리고 Buy America 이 부분들에서 전략들이 많이 갈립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사실은 산업 부분에서는 갈리는 것이 제조 환경 부분입니다. 탈탄소 그린 전환이라고 하는 글로벌 가치가 사실은 그린딜 또는 그린 뉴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중국에 대해서 또 다른 경쟁 프레임을 갖추는 그런 민주당에 비해서 어, 당장의 에너지 가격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미국이 갖고 있는 장점 부분들, 화석연료 산업 부분들을 부흥시키겠다라고 하는 공화당의 전략들이 갈리고요. 이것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자동차, 이차 전지 이런 부분에서도 화학, 철강 이런 데서도 정책들이 많이 갈립니다. 어, 첨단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가져갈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알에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 뭐 트럼프는 뭐 굉장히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기존에 가져가던 것들은 어떠한 형식으로든 그 인센티브 부분들이 변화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외교안보에서 국제주의와 고립주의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캐나다, 멕시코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리고 아세안, 그 아이피에프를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것에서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거는 바이든이, 아니, 아니, 해리스가 되던, 어, 트럼프가 되던 정책의 수렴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이미 중국뿐만 아니라 동맹국에 대해서도 기간 산업에 대해서, 즉 비단 첨단 산업뿐만 아니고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도 지에스에스에이라고 하는 그 환경 미, 어, 유럽의 탄소 국경 조정 제도에 거의 걸맞는 대응하는 조치들을 계속 지금 갖고 있고요. 관세를 인상하겠다라고 해서 평균 관세보다 세 배 인상이 이미 지시가 됐고요. 중국의 조선 해운업에 대해서는 공정 경쟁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불공정 관행에 대해서 조사를 개시했고, 외국인 투자위원회에서 음, 신일철과 유에스스틸 합병 부분에 대해서 이것들의 승인을 지연하고, 그리고 트럼프가 아니고 바이든이 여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반대를 해서 이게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Friendshoring 그리고 국제협력, 동맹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 그 반대되는 조치였는데 결국은 철강이라고 하는 또는 제조업의 근간인 그 철강 산업에 대해서도 가져, 계속 가져가겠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선거 끝나고 나면 러스트벨트에 대해서 조금 진정시키고 난 다음에 폐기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며칠 전에 해리스도 여기에 대해서 자기도 지지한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철강산업도 친환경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전략들이 있었고요. 이 부분들은 기간산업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어, 민주당 정부도 어, 관심을 갖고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유지시키겠다라고 하는 정책의 수렴 현상들을 보이고 있고, 첨단 신기술 산업에 대해서도, 어, 비단 장비뿐만 아니라 그 아이피, 지식재산권, 그리고 설계 자동화 툴, 이디에이 여기까지도 접근을 제한하겠다라고 하는, 바-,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와 그리고 트럼프의 공약, 강령 부분들이 수렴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올해의 선거, 대선 국면이 지나면서 서로 필요한 정책들은 계속해서 상승작용을 일으키고 시너지작용을 일으키면서 어, 이게 누가 대통령이 되던 간에 미국 대선에서 이후에 정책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주요 산업별로 몇 가지, 몇 개의 대표적인 산업들을 좀 가져왔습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은 수출의 이십 퍼센트를 점하는 주력 산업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대중 수출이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억 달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리고 중국의 전자제조 서비스라고 해서 전자제품을 오디엠 비슷한 건데요. 오이엠 비슷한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것들에 대해서 스마트폰, 서버, 피씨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수출 비중이, 생산 비중이 높은 분야입니다. 결국은 대중 최종 기착지가 대중국에 많이 하고 있는데 미국과 중국이 서로 반목하면서 판권 경쟁을 일으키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반, 미국은 반도체 지원법을 계속해서 강화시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우리는 아이알에이나 뭐 반도체 칩스 액트 일 점 영 이런 것들에 힘입어서 미국에 대한 투자들을 많이, 어, 진행을 했고 앞으로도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보조금도 많이 받았고요. 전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되면은 계속해서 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어서 메모리 부분들은 계속 가고 앞으로 있어서의 첨단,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라든가 비메모리라든가 첨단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중심의 그 가치사슬이 형성이 되어지는데 여기에 어떻게 진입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이 과제인 반해서 공화당 트럼프가 되면은 그 수출 통제에 이어서 금융, 지식재산의 통제 범위가 확대될 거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의 그 무역, 교역행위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엠에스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되면서 이엠에스가 중국, 탈중국 현상이 보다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아세안이라든가 다른 국가들로 많이 이전을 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중장기 판로 변경들이 증강, 연, 연착륙하면서 오히려 우리 쪽에서는 대중국 수출보다는 다른 지역으로의 그 수출 다변화들이 좀 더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중심의 가치사슬 구축 가속화, 그리고 소재 공급 리스크, 중국으로도 수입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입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은 그 코로나 국면에서 공급망이 조기 안정화되면서 많이 수출을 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화, 그리고 친환경화, 제품 구조들이 많이 변경이 됐고, 그리고 여기서 어느 정도 성과를 많이 얻었습니다. 보시면 전기차 수출이 아직의 그 양은 작지만은 급격한 증가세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산업 미국도 뭐 아이알에이도 그렇고, 그다음에 유럽 그린딜에 의해서도 그렇고, 전동화라든가 또는 자율주행화 여기에 대응해서 투자가 많이 활발하게 되었고, 미국에서도 기존의 내연차라든가 어, 하이브리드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했었던 자율차 이런 것들이 대부분 전기차라든가 이런 식으로 많이 그 투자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라면은 뭐 화석연료, 그다음에 전기차 이행, 규제 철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배출가스 규제 부분들 완화가 되고, 그러면은 전기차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투자를 미국 현지 투자를 늘렸고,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미국에 진출하는 이런 전략들을 세웠던 데 대해서 한국은 큰 영향을, 한국의 기업들은 많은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차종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내연차 부분에서 그리고 에이치브이에서 이쪽에서 아직까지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그럭저럭 괜찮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투자 부분들에 대해서는 수익성들이 많이 차별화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입니다. 이차전지는 한중의 삼 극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요. 세계 시장 점유율이 중국 칠십, 한국 이십오, 일본 칠 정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중국 시장, 내수 시장을 제외하면은 한국이 오십, 중국 삼십이, 일본 십팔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국을 제외한 이런 그 만약에 이차전지 부분에서 중국을 제외한 그 미국의 정책들이 계속 강화가 되면은 한국이 유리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미국에 대한 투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공급 능력 기준으로 국내 구 그리고 해외 투자 구십일 퍼센트 정도의 그 공격적인 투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투자가 있었는데 어, 지금 배기가스, 연비가스 규제 완화하겠다라고 했고, 어, 어, 트럼프 정책에서는 바이든 정부에서 배기가스 초과 배출 벌금을 오 점 오에서 십오 달러로 올리겠다라는데 트럼프는 이걸 폐지하겠다, 연비 규제, 어, 완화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어, 아이알에이는 아무런 효과 없이 미국에는 세금만 낭비하는 비효율적 정책이다. 이건 나왔을 때 저 이차전지는 아 이제 그때 끝났구나라고 했는데 재집권 시 아이알에이 백지화하겠다라고 해서 아이알에이가 폐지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외국 기업에 대한, 그러니까 왜 보조금 그리고 그 생산보조금, 소비보조금을 외국 기업에 주어야 되는가, 어차피 시장은 미국에 있는데 라고 한다면은 보조금 또는 혜택 부분들은 현저하게 낮아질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차피 이차전지 부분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의 그 뭐, 뭐 그런 그 캐즘이나 이런 것들 이외에도 공화당 트럼프 정부가 되면은 이런 규정 몇 개만 바꾸면은 아이알에이가 굳이 안 가더, 아, 폐지하지 않더라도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국내외 투자가 많이 위축이 되고 수익성도 악화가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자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 이런 것들에 의해서 공급망 위험은 현저하게 높아질 것으로 봅니다. 그렇다고 민주당이 되면 괜찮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광물 부품 준수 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해외 의료기관, 에프이씨, 에프이오씨 이 부분들이 적용되면서 계속해서 해리스가 되더라도 소재 조달에 있어서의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대책들이 마련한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아이알에이 감축 시행 이 년 성과라고 해서 나온 자료들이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이 년이니까 결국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말 기준의 데이터들이 팔월 달에 해갖고 제, 한 건데, 어, 아이알에이에서 제조 부분에 대한 투자가 현저하게 많았고요. 투자 프로젝트는 예, 투자가 대부분 제조 부분이고 그 대부분은 전기차, clean vehicle, 그 다음에 배터리 부분들이 굉장히 높았고, 그리고 지역도 어, 프로젝트는 뭐 민주당 지역도 많았지만 공화당 지역이 현저하게 많았다. 그래서 상하원 선거가 굉장히 중요했고, 상하원에 의해서 이해에, 지역적인 이해에 의해서 아이알에이가 설마 폐지해야 되겠느냐라고는 생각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돌아오는 혜택은 그다지 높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방위인데요. 방위는 오른쪽, 그 왼쪽 위에 보시면은 기존에는 그 사실은 바이든 정부도 지나면서 두 개의 전쟁을 거치면서 우리는 양적 질적으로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기존에는 아시아 북미에 그쳤었던 것들이 탄약과 함량, 함정 정도를 수출했던 것이 어, 지역은 중동, 유럽, 중남미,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거의 전 지역으로 확장이 됐고요. 제품도 기동, 화력, 항공, 그리고 유도무기까지 굉장히 첨단화 다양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투자 열심히 했고요. 많이 했습니다. 많이 계속 될 걸로 봤는데 어, 우크라이나 두 개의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 전쟁에 대해서 입장들이 바뀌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인데요. 트럼프가 되면은 국방비가 전체적으로 늘어나면서 어, 시장은 넓어질 기회는 좋아, 기회는 있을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하나 가졌었던 게 바이든 정부에서는 중동 국가에 대한 수출 통제들이 있었는데 이 수출 통제들이 해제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서 미국의 강력한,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방산, 미국의 방산업체들과의 경쟁에 의해서 우리가 꼭 유리할까라는 부분들이 지금 우려 요인들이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Buy American 기조, 이 정책은 미국에 대해서도 우리의 시장은 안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우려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해리스, 민주당이 집권되면은 뭐 괜찮고가 아니고요. 기존의 정책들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낮지만은 트럼프는 일기 때 했었던 이런 정책들이 보다 강화가 되고 그리고 어, 바이든 정부의 그 있었던 정책들은 결코 후퇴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들 속에서 공화당이 집권하면은 더 안 좋은 이런 더 안 좋은 시나리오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미국 주도의 제조 기반, 내재화 이런 부분들은 누가 되든 가속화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제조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탈중국화는 지브이씨 재편도 더 가속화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첨단과 그리고 주력 기간 산업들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요. 친환경 정책은 후퇴하지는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의 속도 조절들이 있을 것이다. 후보에 따라서, 대선 어, 당선자에 따라서 다를 거로 보고 있고요. 대미 투자 인센티브는 역시 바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물경기 부분들은 이제 그 일반적인 사회 인프라와 그다음에 친환경 인프라의 정책의 차이가 있을 뿐 어, 실물경기 부양은 또 하나의 기회요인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기계산업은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대응 방향은 국내외 투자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그 아이알에이에 의한 그러한 것들은 사실은 중장기적으로는 국내의 제조 기반이 미국으로의 그리고 해외로의 이전을 촉진시켰습니다. 결국은 한 군데에 담지 말라는 투자 포트폴리오 부분들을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수출과 조달 지역이 미국의 한 국가의 정책에 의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 달, 그러니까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을 정도의 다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것과 그다음에 경제안보 리스크는 어, 어느 특정 후보의 문제가 아니고 특정 정당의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도 아까 계속 기조 강연이나 일 차 그 발표에서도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강화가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 그리고 미국에 대해서도 어느 국가에 대해서도 한국 산업이 갖고 있는 그러한 그 장점과 약점 부분들을 계속 보완하면서 품질과 비용 경쟁력 부분이 계속 강화가 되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민주당과 공화당은 뭐 차이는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결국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응 방향과 동일하고요. 공화당이 되면 중국에 대해서 돌발되어진 리스크 부분들에 대해서 대응 역량들을 보다 관리와 대응 체계를 고도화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